한글날 기념 영어 말하지 않기. 됐다. 오케이. 이름은 되죠. 이름은 되는 걸로. 뭐라고? 내가 방금 수긍을 했다고? 그럴 리가 없어. 조각을 가지고 와. 됐다. 오케이. 이름은 되죠. 이름은 되는 걸로. 이런, 전혀 의식하지 못했어. 삼진 아웃에서. 아! 방금 또 말했잖아! 저거 <laughs> 두 번까지 인정이야. <laughs> 아하, 이거 참.
누군가 침입해서 납치라도 한 걸까? 그치만 야외에서 혼자 꿀벌레나 키우는 애를 우인단이 뭐하러? 겨우 스물 몇 살 먹은 애를 잡아가서 어디다 쓰게?
어? 우와, 이렇게 나이가 직접적으로 공개된 캐릭터는 잘 없는데. 하필 그 애냐? 어? 왜? 내가 뭐 말했는데? 전혀 기억이 없는데? 나이가 직접적으로 공개된 캐릭터는 말하고 생각했나봐. 뭐지? <laughs> 나 분명히 아, 캐릭터는 영어니까 말 안 해야지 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생각보다 영어가 우리 일상에 너무 많이 녹아져 있어. 아, 안 될 것 같은데 꼭 저렇게 2시간을 걸어놔야겠니? 도전. 어떤 사람이야?
올로룬? 그 아이는 길에 버려진 애였어. 부족 사람들이 주워와서 함께 키웠지. 올로룬은 우리에게서 많은 것을 배우고 어른이 되자 교회로 나갔어. 채소를 심고 열소 꿀벌레를 키우며 혼자 자급자족으로 살아갔지. 정말로 착한 아이였어. 친구에게 부탁해서 우리 집으로 채소를 보내오기도 했다고.
들으면 정말 나쁜 사람은 아닌데. 그런데 어쩌다가 거기에 붙었지?
미안. 정말 미안하지만 움직이지 마. 널 해치고 싶지 않아.
왔다 왔다.
첫 만남이 이런 식이라 정말 미안.
나야, 박쥐.
안녕, 여행자. 내가 바로 네가 찾는 올로룬이야.
이 외모 무슨 일이야. 우와, 화면이 좀 더 좋아진 것 같아, 확실히.
문어머리 남편 모음집에 한 명 더.
과연 우리 그 대저택에 입주할 수 있을 것인가? <laughs>
이건 그냥 나와 또 다른 친구가 널 만날 유일한 지름길이었지.
오! 이름은 괜찮지. 카피타노! <laughs>
반갑군, 이방의 여행자.
와, 나타났다.
조심히 대해줘. 지금 여행자의 영혼은 우리에게 구속되어 있는 데다 약해져 있거든. 나도 굉장히 조심해서 붙잡아두고 있어.
잠깐만, 어딜 붙잡고 계신 거죠? 제 목덜미.
올로룬에게 널 유인하게 한 것도, 연기 주인의 의식을 이용해 너의 영혼을 밤의 신의 나라로 데려온 것도 나다.
아, 역시 함정이었어. 둘은 협력관계였군요. 뭘 하려는 거죠?
너와 정식으로 대화를 나눠보고 싶군.
얼굴이 가면라이더. 아! <laughs> 말해버렸어! 아!
그때 나의 동기와 왜 불의 신 마비카에게 의욕을 품는지 말해주겠다. 이 정보가 필요하다면 경기장 동쪽으로 찾아와라.
가면 운전수.
현실로 돌아가면 날 보게 될 텐데 그때 나랑 말 좀 맞춰줘.
착한 아이인가 나쁜 아이인가.
좀 괜찮아졌어?
와우. 감탄사는 <laughs> <laughs> 제가 어떻게 되는 거야?
아까 열쇠의 흔적을 따라갔다가 병사들이 지키고 있는 거점을 발견했는데 올로룬이 그 안에 있을 것 같아.
영어예요? <laughs> 빨리 가자. 그 정도 넘어가 준다고? 좋았어! 가자. 뿅, 뿅.
저기 가운데 누가 있는데?
야, 뭘 멍하니 있어?
태양이 없어.
뭐?
뭐?
태양이 없으면 난 진실을 보지 못해. 빛을 가리지 말고 비켜줘.
꺼지래.
뭐라는 거야? 할 줄 아는 게 헛소리밖에 없냐?
<laughs> 이 조합으로 이길 수 있을까?
가까이 오지 마!
안 돼! 같은 속성이야. 조합이 너무 구려.
난 할 수 있어!
너 할 수 없어! 너 죽어!
소용돌이!
안 되겠다. 일단 후퇴하자. 이번엔 비가 온다 근데 <laughs> 햇빛이 없을 텐데 그 대사는 어떻게 하려고?
야, 뭘 멍하니 있어?
태양이 없어.
당연하지. 비가 오잖아. <laughs> 이상한 애로 만들어버렸.
할 줄 아는 게 헛소리밖에 없냐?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저 자식이.
진짜 헛소린데. 이 물똥땡이 먼저. <laughs> 말할 뻔. 말할 뻔. 말할 뻔.
몸에 좋은 약은 쓴 법이죠.
억까지 나왔다. 억.
약을 올로룬!
할머니.
할머니.
아, 할머니? 도 안녕?
<laughs> 할머니라니! 아직 결혼도 안 한.
그러지 말라고 몇 번을 말해! 할머니랑 나이가 비슷해 보인다고 전부 할머니, 할아버지, 이모, 삼촌 하면 안 된다니까! 얘 설마 어린애는 아니지?
가시덩굴처럼 가슴을 후벼 파는 말을 하는구나. 빼내려면 족집게라도 있어야 하겠는걸?
뭐라는 거야?
진짜 뭐라는 거야.
질문에 답이나 해!
<laughs> 진짜 뭐라는 거야, 얘.
난 물론 성인이야.
내가 상상하던 녀석이 아닌데. 차가운 도시의 남자 같은 외모로 저런 순박한, 항상 내 예상을 비껴나가는군.
어릴 때부터 내가 뭐라 그랬어? 세 가지를 조심하라고 했지!
짐승, 사기꾼, 이상한 사람.
진짜 할머니잖아?
장난해!
정말 오묘한 조합이다. 정말.
진짜 불의 신을 만나게 되면 일단!
조심할 것 세 개를 되뇌어야지.
아니! 먼저 우인단과 결탁한 적 없다고 말해야지!
할머니 속 뒤집어진다. 이국적인 외모로 저런 얘기하니까 되게 차이 나는 매력이 있네요.
싸움에서 패했으니 신의 심장을 노리는 건 그만둬야겠지. 그러나 나타를 구하고자 함은 변하지 않았다.
이분 출시하려나 봐. 출시하려나 봐. 이거 봐.
그리고 이미 새로운 방법을 찾았지. 우리가 합의를 이룬다면 지금이라도 바로.
누군가 있어.
누구야? 누구세요?
어라? 카피타노가 사라졌잖아!
왜? 박쥐보다도 빠른.
무언가가 이쪽으로 다가오고 있어.
무언가? 네 할머니다, 이놈아!
<laughs> 딱콩! 요즘 세상에 폭력이라뇨. 말도 안 됩니다. 신문에 나겠어요! 아니면 그 네모 화면 방송에 나오든지. 그래도 아직 올로로로가 아직 있으니 기회를 봐서 더 물어보자. 너 이름 정말 발음하기 어렵구나.
뒤에서 뭘 수군대는 거야, 너희들!
으아, 미안해, 할머니.
빠르다.
늘 자포자기하는 말을 하지만 그냥 하는 말인 거 알아. 이번엔 진짜 속상했다는 것도.
어? 뭔가 멀어지는 목소리야.
왜 멀리서 말하는 것 같지?
어, 그러게. 뭐라고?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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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뭐야?
토할 것 같아. 뭐.
아이스크림 먹으러 가자. 아! 아, 저 간식 이름 말해버렸네. 저. 잘 참고 있었는데 망했다. 내래 북쪽에서는 얼음 보숭이라고 불렀어.
흩어진 영혼을 올로룬의 육신에 모아 밤의 신의 나라로 보내면 의식을 완성해 지맥의 힘을 강화할 수 있다는 거지.
산 사람을 밤의 신의 나라로 보낸다고?
밤의 신의 나라가 훼손되면 안에 있던 영혼이 흩어져 지맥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밖을 떠돌게 돼. 어쩌면 지금까지도 나타를 위해 뭔가를 해야 한다는 생각에 우인단과 손을 잡은 걸지도 몰라. 우리 녀석을 설득해서 데려오자!
근데 데려오면 뭔가 뾰족한 방법이 있어? 없잖아. 그냥 우인단 하자는 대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laughs> 아니 뭐
내가 정말 신의 심장의 힘을 사용하면 나타를 구할 순 있어. 하지만 너무나도 큰 대가를 치러야 해. 이 방법은 밤의 신의 나라에서 모든 영혼과 기억을 뽑아내 지맥을 감싸고 심연의 침식을 막는 그물을 짜는 거야. 영혼은 생명의 또 다른 형태. 그 잔인함은 말할 것도 없어.
헉, 다 죽여야 된다는 거야?
게다가 만약 그물이 다시 침식되기 전까지 지맥 파괴 문제를 완벽히 뿌리 뽑지 못하면 이 모든 희생이 전부 헛수고가 되지.
그렇군. 신의 심장에 이런 기능이 있다니. 그러면은 얼음의 나라의 여왕이 신의 심장을 모으는 이유가 혹시 <laughs> 전 세계의 영혼을 모아가지고 그물로 짜가지고 그 천리를 그물로 이렇게 수확하려는 그런 거 아닙니까 이거? 설마.
하지만 이 방법은 줄곧 비밀로 지켜져 왔는데 카피타노가 어떻게 알아낸 건지 모르겠어.
어? 호호호호. 호호호호. 밧줄로 꽁꽁 운명의 배틀을 다시 짜기 위해서 모든 영혼으로 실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나 이거 알아. 신의 심장을 모아서 국토연성진을 만든 다음에 신을 삼키는 거지.
사기라고 하는데 잘 모르겠다고요? 하긴 첫날인데 아직 다 못 키웠을 수 있지. 카즈하의 모자람을 보태준다고요? 카즈하가 모자람이 있었어? 카즈하 완벽한 바람의 신 아니었어? 아, 여자력? 말라니는 20%. 아! <laughs> 다 말 안 했잖아. 잠깐만, 다 말 안 한 거 아닌가? 아! 아! 삼진 퇴장제. 오케이. 아! 벌써 한 번 말했어. 진짜. 무슨 일을 벌이고 있는 건가 정말? 오늘 스토리에서 아, <laughs> 오늘 이야기에서
주머니를 만지는 순간 녀석의 기억 일부가 교체된 낡은 보석에 복사됐지. 그럼 빨리 올로룬이 무슨 생각인지 확인해보자!
범죄 아닙니까? 똑똑한 주머니 수첩의 기록을 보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
이러면 그 애가 날 싫어하진 않을까? 난 할머니가 없어서 잘 모르겠어.
근데 이거 귀야?
누굴 찾는 것 같던데.
머리에 모자 후드 아니냐고?
아! <laughs> 또 당했대, 당했어. 30분을 못 버티네. 아.
당신이 우인단의 그 거물이야?
사람을 찾고 있다. 시틀라리라는 자다.
할머니를 찾아서 뭐 하려는 거지?
숨기려 하는 걸 보니 물어봤자 의미가 없겠군.
이렇게 쉽게 포기한다고?
할머니 왜 찾지?
계속 지맥을 연구하거나 할머니의 정보를 수소문하는 게 다인데.
대장님! 신경 쓸 것 없다.
알고 있었어?
왜 그러지?
왜 그래?
어지러워서.
오.
넘쳐 흐른 영혼을 다시 지맥으로 돌려보냈어.
어?
할머니를 찾는 것도 이거랑 연관이 있나? 오늘은 평소와 다르게 경기장 쪽으로 왔네.
나 그때 등장했던 장면인가 보다. 멋있다.
계속 갈 생각인가? <laughs> 지맥 근처에서 느꼈던 것과 비슷해. 영혼이 넘쳐나오는 느낌. 이것 때문에 할머니를 찾은 건가? 저자가 여기서 죽으면 단서가 끊겨버려. 안 돼. 이제 어떻게 할 생각이지?
구해준 거구나.
원하는 게 뭐지?
난 지금의 나타를 바꾸고 싶고 내 손으로 뭔가를 해내고 싶어. 당신은 이상하지만 내게 방향을 제시할 수 있는 사람 같더군. 시틀라리는 왜 찾았어?
할머니 죽이려고 하는 거 아니야?
대영혼과의 소통에 능하다지. 그리고 대영혼은 밤의 신의 나라에 관한 많은 지식을 갖고 있어.
왜 밤의 신의 나라의 지식이 필요하지?
그건 네가 알아야 할 범주에 속하지 않는다.
내가 당신 목숨을 구했다는 거 잊지 마.
팽팽하군.
우인단이 전부 배은망덕한 족속일 거라곤 생각 안 하나.
그렇게 생각해요.
사람은 거짓말을 할 수 있지만 영혼은 못해. 그리고 당신의 영혼은 무겁고 고다.
널 경솔하게 판단한 건 사과하겠다. 넌 내 생각보다 유능해.
칭찬받아서 기쁜 카피타노였다. 뭔가 어깨가 올라간 것만 같다. <laughs> 아, 안 돼! 카피타노 이미지 망가뜨리지 마! 어! 안 돼! 말해버렸어! 아, 정말.
문제의 근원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 지맥 재구축인가?
이걸 위해 신의 심장을 뺏으려 한 거구나.
즉, 카피타노는 한 번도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는 거네.
카피타노는 왜 나타를 구하는 일에 이렇게까지 집착하는 거지?
고향인가 보지. 여기까지 하는데 3시간이 걸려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8시간 만에 끝났다고요? 오. <laughs>